안녕하세요. 저 지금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오늘은 운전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안녕. 저는 운전해가지고 이제 김해에 도착했습니다. 친구가 조금 늦을 것 같아서 혼자 한번 나가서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로왕릉에 왔는데 오늘 무슨 사람이 되게 많네요. 단풍 구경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왕릉 구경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사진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 이따 봐요. 바이. 단풍도 보고 지금 수로왕릉 입구를 찾아서 헤매고 있는 중인데 돌담길이 너무 예뻐서 그냥 찍으면서 가고 있어요.
오, 여기 유명한 이쪽으로 가는 건가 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말을 못하겠어. 너무 좋지 않아요? 근데? 잠깐만. 한복 입은 사람들도 있고요. 한복 입어야 하나? 입구를 찾아가고 있는 중. 날씨 너무 좋아. 이거 봐요. 대박. 대박, 대박.
입구 찾았나 봐요. 멋있어. 수로왕릉 들어왔어요, 이제. 날씨 짱 좋아. 날씨 너무 좋아요. 대박, 대박. 여기 대박. 진짜 사람도 많고 날씨도 좋고 친구가 와야 되니. 아, 너무 좋다. 날씨 진짜 짱 좋다. 슝 보입니까? 뒤에 수로왕릉? 좀 더 잘 보이는 곳으로 이동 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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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친구를 드디어 만났어요! 제가 <laughs> 오래 기다렸답니다. 이렇게 혼자서 놀면서. <laughs> 지금 친구 아이폰 11?
프로?
프로.
어.
그거 사가지고 오늘 사진 한 100만 장 찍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진짜 짱 좋아. 너무 부럽다. 이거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요? 여기에?
이걸 어떻게?
여기 카메라 앞에 보여주세요.
이렇게?
이거예요. 이거 완전 대박. 대박, 대박.
내가 나를 찍어줘야겠다.
엄청 잘 나와요. 대박. 너무 예쁘게 나와요.
똑같아요.
<laughs> 아무튼 지금 이 친구는 비공개라고 하지만 자주 만나면 점점 <laughs> 나중에는
결국 <laughs> 다 노출되는 거 아니야?
결국에는 제 친구들은 다 공개가 된답니다. <laughs> 뒤에 이런 나무길도 너무 예쁘다. 아, 하늘도 너무 예쁘고 친구 만나서 기분도 너무 좋아요. 조금 이따 또 봐요. 안녕.
이게 뭐 하는 거냐면. 뭐 하는 거냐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힘들었어. 아, 부끄러워가지고 진짜 짧게.
찍어서 올려, 찍어서 올려.
사람들이 쟤 뭐 하는 애지 하고 다 쳐다보고
쳐다볼 정도?
그러니까 또 막 서울에는 막 이렇게 더 많지만 찍고 다니는 사람들이 밑에 지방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
맞아, 없지, 없지. 서울에는 엄청 많지.
그러니까 더 생소하게 사람들이 약간 쳐다보는 느낌?
해보자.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타벅스입니다. 커피 마시러 왔죠. 마카롱 주문해봤어요. 할로윈 데이라고 마카롱 나왔더라고요.
여기는 해원동에 스타벅스 DT점이 하나 생겼는데 생긴 지는 한 좀 된 것 같아요. 한 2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주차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골목길에 막 주차해놓고 그냥 왔어요. DT점인데 주차가 좀 편해야 되는데 다음부터는 해안도로점을 갈 것 같아요. 오늘 병원 갈 일 있어서 병원 갔다가 근처에 오는 집 가는 길이 여기 근처여가지고 나온 김에 커피 한잔하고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차피 집에 들어가도 바로 공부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커피 한잔하고 좀 괜찮아질 때까지 있어보고 들어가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 오늘은 렌즈, 컬러 렌즈 아니고 그냥 소프트 렌즈 꼈어요. 난시가 좀 심해가지고 제가 컬러 렌즈를 항상 안 끼거든요. 애가 되게 못생겨 생긴 것 같아요. 컬러 렌즈를 안 끼면. 컬러 렌즈도 저는 엄청 큰 거를 안 끼고 그냥 딱 제 눈동자가 좀 작은 편이어가지고 제일 작은 거 그냥 조금 뚜렷하게 보이게끔 하는 거를 껴주는데, 왜냐면 약간 눈이 그냥 되게 좀 무섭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제 눈이 그냥 좀 무섭게 생긴 것 같아가지고 렌즈를 끼면 좀 순둥순둥해 보이더라고요. 순둥순둥한 성격은 아닌데 <laughs> 그냥 렌즈 낀 제 모습이 더 마음에 들어서 렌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올해는 못 끼니까 좀 그게 아쉬운 것 같아요. 스타벅스 커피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 여행 가고 싶다. 얼른 시험을 끝내고 시험 치고 친구들이랑 해외여행 갔다가 한번 여행을 갔다가 제 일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시험을 잘 쳐서 합격하면은 진짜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는데 많이 욕심을 부리지 않고 많이 내려놓고 있어요. 그냥 될 때 되면 되겠지. 노력의 결과물은 언젠가 주어지겠지. 그리고 지금까지 한 제가 했던 모든 노력들이 그냥 사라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머릿속에, 제 마음속에 다 기억되고 기록되고 경험이 되어서 쌓여 있으니까 그것들이 어떻게든 제가 잘 되는 방향으로, 제 노력들이 제가 잘 되는 방향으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요즘에는 조금 힘들긴 해요. 왜냐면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되게 압박감이? 그래도 잘 쳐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아는 거는 최대한 쓰고 나오자는 생각은 있으니까 그것들에 대한 긴장감이랑 압박감이 조금씩 들어서 힘들기는 한데 요즘 좀 힘들고, 근데 빨리 시기가 지나가고 시험만 끝나면 아무렇지 않을 것 같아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것 같아요. 요즘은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 아무튼 저의 근황은 그렇습니다.
커피를 마저 마시고 집에 가서 조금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또 봐요. 안녕, 안녕, 안녕.